그거를 남들이 막막 이쁜 척하는 보니까는 재원이도 힘들어. 흥, 흥. 남들이 막 이쁜 척 한다고도 그니까 마음고는 힘들죠.
파이팅! 와.
자, 끌어올리세요. 백호 할 수 있다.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 한다고 <laughs> 그러니까는 백호는 힘들어. 흥, 흥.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 한다고 그니까는 아론이는
힘들어. 왜 그래? 다 할 수 있으면서. 어, 어렵다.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 한다고 그니까는 아론이는 힘들어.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 한다고 그니까는 민현이는 힘들어.
그니까 아론이 힘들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laughs> 너무 잘했어요.
완벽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황민현, 황민현, 황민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맨 십 초만 보여줘 생방송 뮤직.
백호입니다. 네. 반대도 반대도. 아, 좋은 생각이다. 아, 좋다 이거.
와, 써주세요. 아이 컨택 시간 아니야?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오, 이거 좋다.
야, 좋습니다.
오, 좋다.
좌클릭 이렇게. 예. 어차피 한 곡 해야 되니까 쓰리 콤보로.
그 혹시 그 기억할 때 누가 불러줄 수 있나? 제가 내가 두 손이 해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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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멤버들이 도와줄 겁니다. 하감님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저
그
기억을
왜 이렇게 부끄럽지 이거?
아니,
와.
다시 시작할 겁니다.
네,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라브들도 불러주네요.
자, 불러주세요.
예.
하나, 둘, 셋.
둘, 셋.
와. 바로 곽일롱으로 갑니다. 예. 대표님.
자, 하나, 둘, 셋, 넷.
일렁이는
개.
곽클릭 갑니다. 마지막 좌클릭. 예. 클릭, 클릭, 클릭. 예. 여러분 준비됐죠? 시작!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아, 잘하네.
말도 못 거는 마력에 헤어나지도 못해. 꿈속이랑은 정반대 여기서 얼음이 돼.
궁금해.
팽아.
러브들,
부!
브라운관에서 NUEST 보고 싶죠? 꼭 보게 해드릴게요.
아, 러!
네요?
러브들 역시 오늘도 뷰티풀하네요.
오!
Beau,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하네요.
뷰티풀하네요. <laughs>
좋았습니다. 뷰티풀하네요. 마지막 깨물하트까지 완벽했습니다. 자, 이제 예. 제이알과 우리 토이즈가 남았습니다. 토이즈, 네. 세 분, 네. 자, 우리 미션을 끝낸 사람이 편안한, 어, 좋아요.
오케이.
제이알.
형 덕분이에요.
어, 좋아요.
아, 진짜요?
네.
운 띄워드릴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러!
러브야, 나랑 데이트할래? 브리또 같이 먹자.
와, 좋아, 좋아, 좋아.
브리또 같이 먹자고. 근데 우리 러브들, 러브들이 나는 맞다, 여러분들. 네. 러브야, 우리 데이트할래? 그러니까 부 해야 되는데, 후, 다, 후, 후, 이러고 있더라고요. 부를 못하고. 예, 그 마음 이해합니다. 예. 대답하고 싶었죠? 예, 어!
Please, please sit down.
어? 뭐,
또 백호 씨가 네, 네 번째 주자가 됐습니다.
자,
저희 운 바로 띄워드릴까요?
네.
네, 깨물하트도 잊지 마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러!
네. 러브들, 아까 제이알이가 왜 브리또라고 했는지 알아요?
부!
브리또는 이렇게 다 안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데이트를 하자고 한 말이에요.
아, 괜히 좋네. 아, 괜찮네.
와우. 아, 야, 또 그 사이에 해석까지, 브리또의 어떤 그 해석까지 해주셨어요.
아, 진짜 큰일 났네. 네.
안에 다 이게 재료들이 붙어 있으니까 그렇게 우리 계속해서 영원히 함께 가자, 뭐 이런 의미를 또 넣어주셨네요.
네.
자, 마지막 우리 렌.
네. 네. 여러분들, 나랑 같이 살래? 나랑 같이 밥 먹을래?
아, 저기
둘 안 됐어요.
오늘, 오늘, 오늘 띄워드릴게요. 그 부담, 예, 부담감과 압박감은 알겠어요.
운 띄워주세요. 운 띄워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띄워드릴게요.
네.
자, 우리 무슨 얘기를 해도 빵빵 터지는 거야. 어, 알았지? 약속해. 러브들 눈치 챙겨. 어. 얼마나 힘들겠어. 마지막 주자 계속하니까. 어. 러브 눈치 챙겨. 눈치 챙겨. 눈치 챙겨. 어. 자, 운 띄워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러브들, 나랑 같이 살래? 나랑 같이 밥 먹을래?
부!
브라보.